오늘의 주인공 뉴포링 유튜브. 안녕하세요. 포링포링 뉴포링입니다. 오늘 영상 주제는 로얄스타일 78기 코디인데요. 요즘 스라벨이 너무 잘 나와서 그런가 저번 77기도 그렇고 생각보다 가격이 비싼 편입니다. 바로 스라벨 코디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풀세트 착용상 및 세트 무기 점프 모션입니다. 머리 장식의 경우 남녀 둘 다 서로 바꿔서 착용이 가능한데요. 전체적으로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스타일이기는 한데 제가 볼 때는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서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 먼저 망토 부분부터 살펴보면 달 모양 때문인지 안개 환상곡 및 야상곡이 바로 떠올랐는데요. 세트 망토보다는 해당 망토가 더 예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둘 다 단종 라벨이라 가격대가 좀 있으니 없을 경우에는 아마 구매를 할 것 같네요. 이제 어울리는 무기를 볼 텐데요. 총 6개의 무기를 매치해봤습니다. 먼저 보여드리는 3개는 그림자검, 무영도, 앙트완 회중시계입니다. 특히 그림자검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데 저는 해당 무기가 지금 다른 직업군에 있어서 본캐를 못 끼워주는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다음 무기는 레퀴엠, 여제의 품격, 무한성단입니다. 여제의 품격과 무한성단은 망토가 안개 환상곡이거나 야상곡일 때 더욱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제 모자를 살펴볼 텐데요. 앞에서 글루미 문라이트와 샤이닝 문라이트는 남녀 공용이라고 알려드렸습니다. 여캐의 경우 둘 다 착용해도 잘 어울리지만 남캐의 경우는 아무래도 베일이 있는 게 좀 어색하게 느껴집니다. 또한 베일 때문에 사령장미와 비슷하게 느껴지는데요. 저는 글루미 문라이트가 더 풍성한 느낌이라 사령장미보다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베일 때문에 다른 코디 활용은 좀 어려울 것 같네요. 또한 샤이닝 문라이트는 색깔 때문인지 살짝 별의 유산 느낌도 나는 것 같습니다. 다른 어울리는 모자는 금빛 기억, 블랙 크라운, 안개 속 달빛, 칠흑의 날개 모자입니다. 지금까지 스라벨 신발은 대부분 필수용이었지만 샤이닝 문워크는 보라색 및 검정색 계열 옷에 매치할 경우 예쁘게 포인트를 줄 수 있습니다. 다른 부위는 호불호가 갈리지만 이 신발만큼은 구매를 강추하고 싶습니다. 착용 의상은 나이트 매지션, 별의 기록자, 파미나 아리아, 타미노 아리아입니다. 다음 살펴볼 의상은 잡로얄 소울베어 의상인데요. 남녀 공용 옷이며 세트인 소울베어 후디랑 입는 게 가장 귀여운 듯해서 무기만 바꿔서 매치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세트 무기인 자유로운 영혼이며 다른 무기는 달콤 바게트, 달달포근, 앙트완 회중시계입니다.
다음 살펴볼 잡 로얄은 밴드 두 종류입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코디템인데요. 위쪽에 있는 스트라이트 밴드가 조금 더 예쁜 것 같습니다. 밴드랑 같이 나온 데님 후드의 경우는 제 취향은 아닌 것 같네요. 각각 착용 의상은 루즈 핏 운동회복, 스포티룩 한 벌 옷입니다. 이제 얼장류를 간단하게 볼 텐데요. 먼저 냠냠오즈의 경우 진짜 보고만 있어도 기분 좋아지는 귀여움인 것 같은데요. 저는 본캐가 쓰지는 않고 성형을 못 돌린 부캐에 사줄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이번에 새로 나온 얼장 트윙클 글리터인데요. 턱 아래쪽에 반짝이는 게 특징입니다. 예뻐 보여서 샀는데 생각보다 별로라 저는 자체 발광을 쓸 것 같네요. 로얄 스타일은 아니지만 이번에 새로 나온 패키지를 잠깐 보고 영상 종료할 텐데요. 핑크빈, 페페, 예티가 예쁜 것 같아 3개만 가져왔습니다. 옷 자체도 귀엽지만 특히 모자가 인기 있는 모자 하위 호환 같습니다. 왼쪽이 패키지이며 오른쪽은 각각 벚꽃 캔디캡, 테니스캡, 심플 화이트입니다. 예쁜 스라벨, 그리고 오늘의 패키지까지 정말 작정하고 예쁜 코디템이 엄청 나와서 기분이 매우 좋은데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